아, 요즘 아주 세부 날씨가 엄청 더웠는데, 아, 드디어 이렇게 구름이 쫙 하니, 먹구름이 그것도 이렇게 쫙 꼈습니다. 우와, 먹구름. 아.
놀러 나왔습니다.
<laughs> 거나, 거나, 뿌이.
<laughs>
어, 놀러 나왔습니다. <laughs>
정말 해도 해도 너무 더워서 정말 놀러 나왔는데 우리 건이 바람 쐬주려 놀랐는데 웬일입니까?
어,
비가 와요. <laughs> 아, 우리 징크스는 징크스는 진짜
여지없이 오늘도 우리가 놀러 나오니까 여기 놀러 오신 필리핀 사람들한테 참 미안한데 우리 때문에 비 오는 거예요 지금.
아, 맞다 맞다.
<laughs>
아. 야, 우리 그래도 비가 와도 천천히, 응?
어, 이제 좀 그쳤어.
어. 야, 가자, 건아 내려가자.
갑시다, 거나.
아이.
어, 멋있다, 야. 멋있게, 어, 거나 <laughs> 멋, 멋있게 나오는데. 어, 거기 뭐 있어, 거나?
애기가 있어. 근데 어, 너무 무서워.
왜? 안에가 뻥 뚫렸어?
어, 이 안에 바구니처럼 생겼어.
야, 그림은 멋있다. 야,
와, 무서워.
왜 무서워? 그게 뭐가 무서워, 거기가?
여기 지금 공중에 뻥 떠 있잖아.
밑에가 뻥 뚫려서 다 보여?
어, 그래, 다 뻥 뚫렸어. 이렇게 봐봐. 가끔 그런 질문 듣거든요. 필리핀에 어느 계절에 오는 게 제일 좋으냐, 어느 달에 오는 게 제일 좋으냐 그러는데, 이거는 세부대디하고 저의 의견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세부대디는 아주 더울 때, 그리고 어, 우기를 피해서 오는 게 좋다. 그래서 그 계절이 이제 달로 따지면 대략 한 십이월부터 한 삼월 초 이때, 그때가 가장 좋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유, 십이월에 저희가 태풍으로 집 지붕이 날아가리라고 누가 상상을 했겠어요. 이게 좀 대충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장 운이 나쁜 여행의 날짜는 태풍이 왔을 때, 비행기도 다 예약하고 그랬는데 태풍이 오면 그게 제일 <laughs> 운이 나쁜 것 같고요. 우기 때도 하루 종일 비가 오고 이런 거는 조금 드물어요. 있긴 있는데 살짝 드물어요. 그래서 뭐 우기 때 오셔도 괜찮고, 아니면 이제 바다 해양 스포츠 즐기실 분들은 지금처럼 이렇게 해가 쨍쨍 나는, 지금 완전 이제 핫시즌 접어들었거든요. 정말 덥습니다. 이때는. 어, 해가 지면 또 괜찮아요. 그늘에 들어가도 또 괜찮아요. 예, 요럴 때 오시면 해양 스포츠 즐기면서 아주 검게 <laughs> 저희 요번에 태풍 이후로 아주 검게 변한 거 보셨죠? 예, 그런 모습으로 한국에 돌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아, 이렇게 꽃 인위적으로 이렇게 심어서 가든을 만든 요런 곳은 이제 교민분들이나 한 달 살기 아니면 뭐 육 개월 요렇게 지내실 분들은 요런 데 사부작 사부작 오셔서 구경해 보셔도 좋고요. 단기간에 여행을 오신 분들이라면, 예, 그런 분들은 여기 오시는 것보다는 뭐 보라카이, 모알보알 아니면 뭐, 어, 보홀이라든가 팔라완이라든가 어, 아름다운 데 많잖아요. 그런 데로, 어, 가시면 좋습니다. 우리는 오늘 건이를 위해서 좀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걸으면서 좀 바람도 쐬고 쐬고, 음, 공기, 좋은 공기도 맞고. 아, 제가 이 그 베이스워터 거기 가고 나서 <laughs> 아, 공기가 안 좋아가지고 참 산이 많이 그리웠어요. 근데 태풍 이후로 저희가 산에 온 게 지금 처음이에요. 지금 몇 개월 만에 온 거야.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아까는 우스개로 우리가 옵니까, 오니까 비가 옵니다라고 했는데, 어, 확실히 여기 걸을 때 해가 없으니까 좋긴 좋네요. 사진은 멋있게 안 나오는데, 아, 선인장. 여기도 우리나라랑 똑같네요. 여기 이렇게 다, 어, 이름 새기고 하는 거는 이게 오히려 더 멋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음, 누가 누구랑 사랑하네 막 이런 거 쓰는 거는 여기도 똑같은 것 같아요.
You can write here.
나가.
What do you wanna eat? 바나나? 나는 건이가 바나나를 다 못 먹을 것 같아. 그걸 나눠 먹고.
그래, 그러니까. 아, 마가린은 이렇게 바르는구나. 이야.
Like that one because before we go Hans house, they make like that.
아,
마가린을 바른 다음에 설-, 설탕을 그냥 쫙 뿌려주네. 아, 그러고는 끝나나?
어, 그러고 끝나는 거지.
아, 한 번 더 굽는 게 아니고? 아, 삐니? 이야.
Eat at home. I mean car.
어, no, eat now.
이거 하실 거야? One more? One more? 마낭?
Taste?
Eh.
마, 마, one more?
Medyo kung tagaan og kuan, tagaan gi ko ni singkwenta. Ayaw lang siya.
났어, 하, 났어.
Maybe hot.
Wam si Sipol ba tagaan iya gi ko moabang si singkwenta ko ayaw lang siya.
How is it?
Kuan lang.
맛있어요?
Mais
Can I eat in the car?
No.
No, no.
What?
Yummy or not?
Yummy.
Yummy?
아, 니, 이거 차에서 못 먹어.
맛있어? 어, 설탕 때문에 안 돼.
설탕가루 때문에.
맛있어? 엄마 한 입 줘봐.
어, 봐봐.
정확한 맛을.
Car.
Because of sugar.
음.
어떤 맛이야? 안 떫어?
음. 안 조금
음.
마가린 맛이야.
아, 마, 바나나 맛이 아니고?
아, 아까 여기 첫 번째 집에서 열심히 부코 설명해 줬는데 안 사서 부코는 첫 번째 집으로 가서 사려고요. 부코 only one bread. 어? What different? This one and this one?
This uh this one without milk and that one this one with milk.
아, 아, without milk.
With milk?
아, no, without.
With this one
응. 응. Pila?
thirty-five.
thirty-five. 따랑해요, 밀키스.
<laughs>
<laughs> 아, 따랑해요, 부코스.
어.
응.
시원해? 건이도 줘.
오리지널 부코 맛이야. 건이 얼굴 좀 봐. <laughs> 건이 설탕, 얼굴이 설탕 범벅. 건아, 배부르면 그만 먹어. 네? 음.
오리지널 부코 시원해?
많이 시원하진 않은데, 아니, 그래도 시원해.
응.
근데 아무것도 가미 안 하고 그냥 부코.
그러네.
난 원래 이거 잘 먹잖아.
인정.
응.
아, 이 산속을 저렇게 또 차려입고 사진 찍으려고, 어, 어, 이쁘게 사진 찍으려고 이렇게 차려입고 오는 거야.
이, 이쁘게 찍어야지. 원래는 우리가 계획이 여기 예전, 여기를 계속 안 오고 남겨둔 이유가 저희 쌤들하고 쌤들 예쁘게 차려입고 기념사진 좀 찍어주고 싶어서 남, 안 오고 남겨놨었는데 얼마 전에 사건 이후로 그냥 <laughs> 가족끼리 오기로.
어, 어, 어. 꽃도 있네, 화분.
아, 응. 아, 왜냐면 씨를, 꽃씨를 네 봉지나 사서 집 앞에 뒤에 뿌렸는데 지금 살아남은 게 지금 한 다섯 그루, 여섯 그루 남았나?
어, 아무것도 안 자라?
그 안 되겠어.
어.
그래서 이미 조금 큰 거를 옮겨 심는 게 어떤가?
아, 뭘 또 옮겨 심어, 옮겨 심긴.
왜?
아, 뭐, 이건 뭐 꼭 상추처럼 생, 아니, 상추가 아니다.
뭔가 있어야 무슨 나비도 날라오고 건이도 좋아하고.
아, 우리 집에 뭐 꽃이 있는데 뭘 또 꽃을 심어.
또 시작이다. <laughs> 어?
<laughs> 아, 더 이상의 꽃은 용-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어, 아, 꽃이 지금 제일 큰 꽃이 있는데 왜.
아, 됐어. <laughs> 꽃이 있으면 뭐해, 쳐다를 안 보는데.
<laughs> 내가, 내가, 내가 밤마다, 아니, 밤마다 낸다. <laughs> 내가 밤마다 낸다.
코 골며 자잖아.
나, 내가, 아니, 이렇게 항상 어, 꽃을 쓰다듬어 주고 그러잖아. 어.
언제 쓰다듬어. 여기에 뭐가 있나?
아, 어. 참, 필리핀 사람들 꽃 좋아해. 화분 좋아하고, 보면.
응.
이사 이사 이사. 꽃 사네.
어,
Ikaw, gusto mo talaga palo ka?
어, 저기 잘라서 잘라서 주네.
Luyo si Papa magdagan.
잘라서 그냥 꼽나 보다.
Hi.
하이.
필라?
twenty-five.
이십오?
어, 이십오 페소?
이십오 페소래. 씨앗 사는 것보다 훨씬 낫다.
아, 저 꽃을 또 사면, 아우, 삽질은 또 누가 해?
아, 내가 하지 누가 해.
<laughs> 아, 들었어? <laughs>
Balik rin, lain color.
들려?
어.
<laughs>
Way buwak pero kuha na.
그래도 이번 태풍에 크게 손상은 안 입었네, 이쪽은. 아니면 입었다가 다
복구가 됐겠지?
복구가 됐으려나?
아, 근데 이쪽 산 쪽은 그렇게 크게 피해 안 본 지역들도 있다고 하더라고.
어, 그래?
어.
아이고, 이제 필리핀도 선거철이 다가오니까 그냥
우리 지금 또 한 군데 갈 거예요. 과연 태풍의 피해로 문을 닫았을지 열었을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laughs> 전혀 안 궁금해. <laughs>
아이, 그런 게 어딨어.
어, 보시는 분들이 근데 그게 뭐? <laughs> 나 전혀 안 궁금해. <laughs>
<laughs>